안녕하세요. 홈즈쇼핑 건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인천 부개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이고요. 총 1개동 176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지하 3층까지 자주식 주차 포함해서 총 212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세대수보다 훨씬 많은 주차수를 확보했기 때문에 주차는 널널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오늘 현장 소개해드리면서 특별한 점은 분양가를 대폭 인하했습니다. 무려 5천만 원이나 분양가를 인하했기 때문에 분양가는 3억부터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층에는 이렇게 관리 사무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좋은 게 이렇게 1층에 CU 편의점이 입점해 있습니다. 집 바로 아래에 편의점이 있기 때문에 편의점 이용이 정말 편할 것 같고요. 또 학부모님들 정말 좋아하실 만한 건데 이렇게 길 바로 건너편에 초등학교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 통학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외관 모습 같이 둘러보았고요. 주차장 둘러보러 같이 가실게요. 네, 먼저 1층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 모습입니다. 이렇게 전기차 충전기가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1층도 주차 공간이 정말 널널합니다. 네, 그리고 반대편 쪽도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이렇게 공개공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입주민분들이나 인근 주민분들도 이렇게 여기서 편하게 휴식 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 볼게요. 지하 1층 주차장이고요. 이렇게 주차장 오르락 내리락 하는 곳도 이렇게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은 지하 주차장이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주식 주차, 지하 주차장 찾으시는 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요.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들 선호도도 높은데 세대수 많은 만큼 엘리베이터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에 엘리베이터 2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 쪽으로도 이렇게 입구가 있는데 반대편 쪽으로도 엘리베이터가 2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총 4대라 불편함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지하 주차장 같이 둘러보았고 이제 14층 모델하우스 올라가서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14층 모델하우스 올라와 봤고요. 오늘은 1407호 7호 타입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 먼저 설명드리면은 신발장은 총 8칸 위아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매립 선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사이즈도 크기 때문에 장식품이나 방향제 올려두기 좋을 것 같고요. 밑에는 하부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벽지로 마감을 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나가시고 들어오실 때 소등 편하실 것 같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얀색 프레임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밑에는 디딤판도 있기 때문에 실내화 같은 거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으로 같이 들어가 볼게요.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은 향이 지금 거실 창 기준으로 남향으로 나 있고 각 방들 전부 다 남향창을 띄고 있기 때문에 집안이 정말 밝습니다. 또 이 넓은 거실에 우물형 천장을 시공을 해서 집안 개방감을 더욱더 더해 주었고요. 이렇게 지금 14층이지만 저층으로 내려가셔도 막힘이 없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이쪽이 소파 자리가 되겠는데 이따 방은 마저 설명드리겠지만 4인용, 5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만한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트월 쪽 보시면은 위쪽은 시트지로 마감을 했고 아래쪽에 템바보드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처럼 TV 다 이쁜 거 두시면 정말 이쁠 것 같고요. 이렇게 은은한 간접 조명 등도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 같이 둘러보실게요. 주방 우선 4인용 식탁 배치할 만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식탁 등도 정말 이쁜 식탁 등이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2대 아니면 비스포크 냉장고 3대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 키 큰 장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과 전자레인지 그리고 밥솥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전체적인 수납 공간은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넉넉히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식물이 튀어도 청소하기 편하게끔 벽면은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싱크볼, 대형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쿡탑은 3구 가스레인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도 정말 큰 후드가 들어가 있네요. 같이 주방까지 둘러보셨고 이제 왼쪽에 욕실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수납은 넉넉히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거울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수납이 가능하고요. 밑에 쪽으로는 세면대 선반이 있는데 세면대 선반도 길기 때문에 세면용품 많이 올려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가장 먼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지금 싱글 침대와 책상 배치되어 있는데 책상 또는 붙박이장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베란다는 총 2개가 있습니다. 가장 작은 방 베란다 세탁기 두시면은 드레스룸으로 쓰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늘 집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중간방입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유리문을 시공을 할 수도 있고 벽을 세워서 온전한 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은 오셔서 보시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 옵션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한쪽 벽면이 이렇게 양문 개폐형으로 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닫아두시고 이쪽에 문으로 출입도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남향이다 보니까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옵니다. 중간방 사이즈 정말 좋고 벽을 세워서 온전한 방으로 사용하시면은 자녀분들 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큰 방이고요.
지금처럼 더블 침대 옆에 화장대 두셔도 충분한 공간이 남기 때문에 드레스룸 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랑 같이 있어서 베란다 문을 열어두시고 드레스룸을 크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베란다에도 장을 많이 짜서 수납장을 만드니까 그렇게 하셔도 드레스룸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부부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부부 욕실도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양변기 있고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코너 선반도 있어서 세면용품, 샤워용품 올려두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수도권 모든 분양 현장을 직접 리뷰해드립니다. 홈즈쇼핑.
오늘 부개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 소개해드렸는데 거실부터 방들까지 전부 다 사이즈도 좋고 채광도 매우 좋아서 정말 개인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들었던 집입니다. 분양가도 할인 중이어서 이렇게 정말 저렴한 분양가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오늘 현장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음에 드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